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꿈틀중학국어 1. 자, 드디어 이제 소설 파트에 들어가는데요. 먼저 소설을 배우기 전에 갈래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40페이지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설의 뜻부터 보도록 하죠. 소설의 정의입니다. 자, 현실 세계에서 있음직한 일이다. 있음직한 일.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개연성이라고 합니다. 개연성이 뭐예요, 선생님? 이러면요. 일어날 수도 있는 일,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그 개연성입니다. 그런데 상상하여 꾸며 쓴 글이라고 했어요. 상상했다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소설의 특징 중에 중요한 특징이 있죠. 허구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소설은 개연성과 허구성이 있는 문학이다. 현실 세계에서 있음직한 일을 작가가 상상하여 쓴 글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산문 문학이다라 그랬으니까 운율은 없습니다. 자, 그동안은 우리가 운율이 있는 시에 대해서 배웠죠. 이제는 이야기, 즉 줄글로 된 산문 문학인 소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설의 특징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소설의 특징은요, 여러분들 꼭 오마이노트 하십시오. 별표 쳐주는 거를 중심으로 해서 오마이노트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설의 특징은 딱 보니까요, 뭐냐면요, 개연성이에요. 현실 세계에서 있음직한 일. 방금 위에서 배웠죠? 허구성, 작가의 상상력으로 꾸며 쓴 이야기다. 다시 말하면 현실에서 있음직한 일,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결국은 작가가 상상하여 쓴 글이기 때문에 허구적인 글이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글 속에 등장하는 등장인물이죠. 나라는 등장인물과 작가는 절대 동일인물이 아니다라는 거죠. 알겠죠? 글 속에 등장하는 나하고 작가는 작가의 생각하는 바, 즉 주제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의 인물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서사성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인물, 사건, 배경 등을 갖추고 일정한 흐름에 따라, 일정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야기가 전개된다라는 거죠. 자, 진실성, 인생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것들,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서 삶의 진실된 모습을 추구한다는 것. 예술성, 문학작품으로서 예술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한다. 그래서 소설, 문학은 다 뭐죠? 예술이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소설의 요소, 소설에서 꼭 있어야 되는 거 3요소가 있습니다. 주제, 구성, 문체가 소설의 3요소이고요. 주제라는 것은 작가가 작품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중심 생각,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똑같은 말입니다. 문체, 작가만의 개성이 드러나는 문장 표현 방식, 그러니까 글투라고 생각하면 돼요. 쉽게 생각하세요. 글투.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말투가 있죠?
선생님만의 말투가 있듯이 글을 쓸 때도 이런 것들이 드러납니다. 그런 걸 보고 우리가 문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구성은 또 3요소로 나뉘어요. 구성은 인물, 사건, 배경으로 또 나뉩니다. 구성의 3요소죠. 인물은 작품 속에서 등장하는 사람, 그리고 사건은 등장인물이 겪거나 벌이는 일과 행동, 배경은 사건이 일어나는 시간과 장소. 그렇기 때문에 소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인물, 사건, 배경은 정말 중요합니다. 인사배라고 외워두십시오. 인사배 외워두시면 이것을 통해서 뭐를 찾아낼 수 있다? 이 소설을 이해하고 주제를 찾아내는 데 있어서 중요한 힌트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소설의 구성 단계 보시죠. 소설의 구성 단계도 별표를 쳐드리겠습니다. 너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자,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그런데요, 발단 부분에서 역할, 전개 부분에서 역할, 각각 구성 단계별로 나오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것을 잘 기억해 두면 소설이 이제 앞으로 어떤 내용이 전개되겠구나라는 것도 미리 예측할 수 있겠죠. 첫 번째 발단 부분에서는 인물과 배경 소개 기억해 두십시오. 인물과 배경을 소개한다. 전개 부분에서는 본격적으로 갈등이 시작된다는 거죠. 위기는 갈등이 점점 깊어지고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절정 부분에서 갈등이 최고조. 그러면서 결말 부분에서 갈등이 해소되고 주인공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소설에서는 소설을요, 다른 말로 갈등의 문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설은 갈등의 문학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크게 두 가지 갈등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심리적인 갈등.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인 내적 갈등과 외적 갈등 두 개로 나뉩니다. 그런데 이 외적 갈등은 또 크게 네 개로 나뉘는데요. 개인과 개인의 갈등, 개인과 사회의 갈등, 개인과 자연과의 갈등, 또 집단과 집단 등의 갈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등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고요. 먼저 내적 갈등이냐 외적 갈등이냐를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 갈등의 유형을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어야지만 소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 갈등이라는 말 자체가 칡과 등나무 뿌리가 서로 얽혀 있다라는 뜻이에요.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다. 그런 뜻이니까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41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는 시점입니다. 시점. 시점인데요. 시점은 잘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마이노트는 하실 필요 없습니다. 소설이나 인물의 성격이나 소설에서 인물의 성격이나 어떤 사건을 바라보는 서술자의 시각이나 관점, 어떠한 위치에서 쳐다보느냐 이런 거예요. 그래서 크게 두 개로 나뉩니다. 먼저 1인칭과 3인칭으로 나뉘고요. 1인칭은 다시 1인칭 주인공 시점과 1인칭 관찰자 시점, 3인칭은 작가 관찰자 시점, 전지적 작가 시점 이렇게 나뉩니다. 1인칭과 3인칭을 나누는 가장 절대적인 기준은 뭐냐?
나가 등장하느냐 안 하느냐. 1인칭에는 나가 작품 속에 나가 등장합니다. 하지만 3인칭은 작품 속에 나가 등장하지 않고 서술자가 바깥에 있다. 그러니까 그것은 곧 작가다라는 걸 알 수 있죠. 1인칭 주인공 시점은 주인공인 나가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신의 심리 상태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데 효과적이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1인칭 관찰자 시점은 나가 관찰자 입장에서 주인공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인 사실, 나가 관찰한 사실만을 서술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인칭에서 작가 관찰자 시점도 1인칭 관찰자 시점하고 비슷한데요. 작품 속에 나는 등장하지 않지만 작가인 서술자가 관찰자의 입장에서 인물의 행동이나 사건을 보고 전달합니다. 외부적인 사실을 객관적으로 전달하지만 그에 대한 판단은 누구에게 맡긴다? 독자에게 맡긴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지적 작가 시점이 있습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은 작품 밖의 서술자가 신과 같은 위치, 전지라는 말이 모든 것을 다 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물의 내면 심리까지 직접 서술하고 서술자의 개입으로 독자의 상상력이 제한될 수 있다. 주로 전지적 작가 시점은 그래서 고전 소설에서 많이 등장합니다. 이건 잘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인물의 유형입니다. 인물의 유형. 인물의 유형 좀 별표 쳐둘까요? 인물의 유형은 크게 역할에 따라서, 역할의 비중에 따라서, 성격의 변화에 따라서, 집단의 대표 유무에 따라서 나뉘는데요. 역할에 따라서는 주동인물이냐 반동인물이냐, 역할의 비중에 따라서는 중심인물이냐 주변인물이냐, 성격의 변화에 따라서는 평면적 인물이냐 입체적 인물이냐, 집단 대표의 유무에 따라서는 전형적인 인물이냐 개성적인 인물이냐라고 나눌 수 있습니다. 주동인물은 주인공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반동인물은 주인공과 대립하는 인물. 중심인물은 작품에서 주된 역할을 하는 인물이며 주변인물은 작품에서 보조 역할을 하는 인물이다. 평면적 인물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격이 변하지 않는 인물이다. 입체적 인물은 성격이 변하는 인물이다. 전형적인 인물은 특정 집단이나 계층을 대표하는 인물이다. 개성적 인물은 한 개인만의 고유한 특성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인물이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정말 중요하니까요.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성격 변화에 따라 집단 대표 유무에 따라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 갑니다. 인물의 성격 및 심리 제시 방법이 첫 번째가 직접 제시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가 간접 제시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제시 방법은 서술자가 직접 성격이나 심리를 설명해 주는 방법이다. 간접 제시가 더 어렵겠죠? 간접 제시, 등장인물의 행동, 대화, 겉모습, 외양 묘사를 통해서 독자로 하여금 등장인물의 성격이나 심리를 짐작하게 하는 방법이다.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고전소설을 이제 배우는데요. 고전소설의 뜻은 뭐냐면요. 1894년. 왜냐하면 이것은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1894년에 갑오개혁이 있었고요. 1910년에 나라를 빼앗깁니다. 8월 29일에 나라를 빼앗기죠. 일본에게. 그래서 우리가 이때를 뭐라 그러냐면은 개화기라 그래요. 이때를 개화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개화기 이전에 창작된 모든 문학작품은 고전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개화기 이후에 창작된 모든 작품은 우리가 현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옛날에도 소설이 있었겠죠? 근데 1894년 이전에 창작된 소설은 고전 소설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 고전 소설의 특징, 자, 요 고전 소설의 특징만 좀 오마이노트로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주제는 권선징악이며 결말은 행복한 결말이고, 문체는 운문체이면서 문어체, 낭독하기가 편하다 이 소리의 운문체, 인물은 전형적이며 평면적이다. 전형적이다라는 건 특정 계층을 대표하며 평면적이라 그랬으니까 성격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구성은 일대기적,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일대기적 구성이라는 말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주인공의 출생부터 사망까지의, 죽음까지의 시간적 순서대로 구성했다라는 거예요. 사건은 우연적이면서 비현실적이며 배경은 막연하고 비현실적이다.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 주로 쓰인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소설의 갈래 학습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필기해준 부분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요. 그리고 40페이지, 41페이지 문제 풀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운 것 꼭 복습하시길 바라면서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 자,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